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내가 그때 파티 트파 가자마자 만나고 싶었던 분을 만나고 딱 진짜 레바님이 제일 마지막에 있었단 말이야. 마지막 리스트였어. 레바님만 보면 딱 가야지 했어. 원래는 히히 레바님만 보면 집에 가야지 이러면서 히히거리고 있었는데, 아 근데 그, 그러다가 딱 저기 입구에서 막 레바님 같은 게 온 거야. 레바님 같은 분이 사람이 해가지고 막 달려가지고 아 레바님! 아! 이러면서 막 이러고 갔단 말이야. 했더니 막, 막, 막 그러고 내가 근데 너무 흥분해가지고 진짜 레바님 옷기 멱살 딱 여기 이러고 잡고 이러고 잡고 이러고 잡고 아 레바님 사랑해요 이랬어. 어? 너무 시끄러워? 아 근데 진짜 이 정도 했어. 막 이러고 막 으아 사랑해요 이러고 막 진짜 한 이 분은 이러고 잡고 흔들고 했었어. 근데 진짜 이 분간을 그렇게 거기 자리에서 계속 그랬어. 그런데 레바님 옆에 분 누군지 기억 일도 안 나. 보지도 않았거든. 그러다가 그분이 막 어 진정하고 막 이따가 이따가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레바님 빤스를 했거든. 그러고 원래는 그래가지고 이따가 기다리다가 레바님이랑 사진도 찍고 사랑한다고 하고 데려가야지 히히 이랬는데 어쩌다 보니까 쌤박 파티를 가버렸어. 문제는 다른 분들이 이제 해가지고 쌤박 파티를 가버린 게 문제였지. 아무튼 어, 거, 거 그때 멱살 잡아서 그거 좀 죄송합니다. 아, 그 좀 흥분했어요. 그때 좀 뭐 멱살 잡아서 그거 죄송합니다. 아무튼 개복어님이랑 사진 찍었지. 처음에 나 이거 막, 막 내가 달려가가지고 사진 찍자고 했어. 진짜 나 처음에 막 보자마자 막 야 하고 손 덥석 잡았어. 근데 내가 여기서 실수를 한 거는 유부남 손은 함부로 잡으면 안 된다는 걸 그때 알았어.
실비 합격했어. 성탈모.
아무튼 근데 개복어님이랑 로아 얘기도 했어. 그래가지고 내가 아크트루스 시골 섭이냐고 했더니만 시골 섭이래더라고. 막 그러면서 얘기를 해주시는데 그래가지고 하다가 내가 표정이 개똥됐었단 말이야. 하니까 혹시 그 섭이니?
애몽장 아직도 오 개월.
누가 봐도 물어볼 땐 그 섭 아닌가? 솔직히 진짜 되게 친절하신 분이었어. 음, 왜 유부남인지 알 것 같은 느낌이었어.
메리 크리스마스 에몽 오랜만에 보니 반갑네.
정말 친절하고 멋진 분이야. So sweet남이었어.
난 여친이라.
돌리님! <laughs> 아, 나 돌리님 머리 만졌어. 두 번 만졌어. 한 번은 허락받고 한 번은 허락 안 받고 뒤에서 슥 만졌다? 차마 핥아봐도 돼요? 라고 물어보를 못 보겠는 거야. 핥아보고 싶었는데 몰래 핥아볼까 하다가 참았어. 그거까지 진짜 철컹철컹 될 것 같아서. 근데 만져봤는데 진짜 역시 그 댐, 그 있잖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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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skin, head skin 자체가 역시 좋더라, 야. 진짜 뭐라 해야 되지? 그 약간 근데 그 두피에 약간 땀, 땀, 땀같이 약간 그 아니면 로션 바르셨던 건지 약간 그 촉촉한 느낌도 있으셔가지고 그냥 우리 이런, 이런 만지는 그 살레는 살 느낌이 아니야. 너무 좋아.
진짜 너무 좋아갖고 아 진짜 너무 좋았어. 막 막 막 뭐라고 설명을 못하겠어. 진짜 대머리 만세.
와 딱 방송국 비일에 이
진짜 너무 좋아. 근데 진짜 너무 좋았어 느낌이. 아 너무 근데 그래가지고 막 아, 차마 막 여기까지 막 핥아봐도 돼요까지 진짜 나올랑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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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랬었어. 아무튼 돌리님은 정말 멋지고 친절하신 분이었어. 아 근데 진짜 진짜 막 요, 요쪽도 만져보고 여기도 만져봤는데 너무 좋아 여기가. 아 진짜 너무 좋아. 실제로 돌리님 두피를 만져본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라는 생각을 했지만 너무 좋아.
사람은
다음 사진! 빨리! 아 스승님! 아 스승님도 진짜 아마 처음에 스승님인가 아닌가 했었단 말이야. 저 오셨을 때. 근데 설마 했었어. 근데 진짜 너무 보디가드여가지고 그래가지고 아, 아 설마 하긴 했단 말이야.
근데 핥아봐도 돼요 해도 어차피
근데 진짜 처음에는 뭐, 뭐 설마 설마 했는데 진짜 맞았더라고. 스승님이 이거 탈모냥이 애기 탈모냥이 피규어도 주시고 했는데 투보가 막 나 스승님 앞에서 우리 애가 모자란데 막 팬이에요 이랬다니까 개새끼.
흑이라더니 대머리끼리 친한
못 본 사람을 위해 이 애기 탈모냥이를 한 번 더 확대하고 자랑을 하자면 이렇습니다. 얘가 얘입니다. 얘가 얘예요. <laughs> 너무 귀여워. 아 진짜 너무 귀여워서 입안에 넣고서 할짝할짝 페로페로 해주고 싶었는데 그러면 얼굴 지워질 것 같은 거야. 프린팅 이거 된 것 같기도 해갖고 그래가지고 차마 그렇게는 안 하고 잘 보관해주고 있어. 과자 아니야! 먹으면 안 돼. 그냥 이거 이거는 딱 이렇게만 놔야 돼. 이건 피규어라서 안 돼. 해보진 않았어. 할까 하다가 얼굴 지워질 것 같아서 안 되겠더라고. 아무튼 다음 사진! 머동님! 머동님! 머동님 실제로 봤었을 때 어 진짜 처음엔 놀랬어. 어, 어 이러면서 어, 어, 막 무슨 말을 해야 되지 막 이러면서 막 막, 막, 젠카이노를 외쳐야 되나 아니면은 아이 어차피 아이마스 좋아하시는 걸로 기억하니까 막, 아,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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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말을 할까? 랑코 좋아하세요를 말해야 될까? 아니면은 막, 아, 뭘 말하지? 막 하면서 막, 혹시 막, 막, 아, 아니면 보컬로이드 누구 좋아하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직까지는 미쿠파입니다. 이러면서 막 이런 얘기를 할까? 아니면 뭐 신작애니 요즘 뭐 보세요? 이런 말을 할까? 막 이래서 막 별 생각을 다 했는데 같이 사진 찍어도 되나요가 제일 평범한 답이어서 그걸 먼저 말했어.
에몽 삼백팔 기아는 지금 멀린 픽업이에요. 혹시 멀었.
근데 진짜 와 근데 진짜 살 많이 빼셔가지고 와, 와 엄청났어.
에몽의 사진 구도를 보니까 엠.
와, 꽉 이래서. 아무튼 머동님 진짜 실제로 봤을 때 뭔 말을 해야 될까 했었는데 결국은 평범하게 인사하고 셀카 찍고 감사합니다 하고 찐따처럼 갔어. 아직도 후회돼. 아 시발 넷플릭스에서 아이마스 잘 보고 있어요 같은 말이라도 할 걸 그랬어. 너무 아쉬워. 다음 사진 오킹님. 어 근데 진짜 실제로 봤을 때 놀랬어.
벌써 오 개월이라니 시간 참 빠르다.
나 막 솔직히 막, 막 무슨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어. 내가 상상한 이미지는 막 뭔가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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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 내가 봤었던 클립들이 힘든 여정의 클립들이어서 그런지 모르겠어. 막 힘든 여정의 클립들을 봐서 그런지 뭔가 서울 사람, 실물은 서울 사람이었어.
칠월 이십사일부터 방송 다시 하는 건 같이 크리스마스 보내 양치는 두 봐서 그런 거지 라고 하며 드립을 놓습니다.
클립은 힘든 사람이었는데, 힘든 여정의 사람이었는데 신기했어. 근데 진짜 서울 사람 막 그거였어. 오킹이 실물은 서울 사람이었어. 후기. 할 말이 없어. 이거 약간 뭐라 해야 되지? 클립 봤을 때 뭔가 힘든 여정과 엄청난 엄청난 여정들 막 이런 걸로 많이 보고 가끔 이제 방송 살짝 들어와서 봤었을 때도 그랬는데 신기했어.
애몽이의 날렵한 콧날과 엽성이 그리웠다. 아 아름다워.
뭐 뭔가 친절한 서울 사람, so sweet한 서울 사람? 아, 참 할 말이 없네. 그냥 진짜 별로 생각이 딱, 딱 그거밖에 안 들었어가지고. 어, 그렇습니다. 다음 사진. 어, 새봄님 얘기도 했어. 고수부레 얘기했어. 아, 근데 진짜 새봄님 실제로 보니까 귀여우셨어. 딱, 딱 뭐라 해야 되지? 내가 생각했었던 그, 그거였어. 방송에서 봤던 그 이미지 딱 그거였어. 실제로 봤을 때 너무 귀여웠고 목소리도 그렇고 새봄추. 아, 근데 정수리 멀쩡하시던데? 아무튼 다음 사진.
욕 좀 더 찰지게 해줘.
응, 응. <laughs> 우결 상대, 우결 상대.
정수리 탈모 vs 이마 탈모 승리자는 누구였음?
<laughs> 우결하자 했어.
아, 무승부구나.
우리 결투했어요 하자 했어. 여자라고 안 봐준댔어. 그래가지고 나도 안 봐준댔어. 좋은 냄새 나셨어. 좋은 냄새 난댔더니 복숭아 핸드크림 발라서라고 했더라.
야.
아, 근데 우결 동의하긴 했는데 문제가 엄청 먼 곳에 사시더라고. 우결 동의는 하셨어. 근데 너무 먼 곳에 살아. 백이십 속도로 밟아도 네 시간은 걸릴 것 같은 곳에 사셔.
우결이 지플린.
아, 아니면 사실은 나랑 하기 싫은데 일단은 거기들 카메라 있으니까 예의상 웃으면서 멀리 산다고 한 거 아닐까?
대대손손.
뻥친 거 아닐까? 나랑 아, 이 개새끼 빠았는데 존나 하기 싫은데 아이 그래 일부러 개 먼 곳 산다고 뻥카 쳐야겠다 한 다음에 뻥친 거 아닐까? 생각해보니까 그럴 수 있어. 막 원래는 여기 막 저기 서울 막 중심가 사는데 뻥친 걸 수도 있어.
아니 키가 작아서 정수리를 못 보는데 어떻게 알아?
요거 입구에서 사진, 요거 입구에서 마루에몽님이랑 사진 찍은 거거든요. 예.
이쪽은 뭐지?
처음에 마루에몽님이랑 이제 방송 끝나고 마루에몽님 올라오고 해가지고 우리 사진 안 찍었죠?
이쪽 마루에몽은 빠는데 이쪽 마루에몽은 필터가 씌워져서 예쁜 건가? 같은 사진 다른 느낌?
사진 한번 찍어야 했는데 사진 찍으려고 했는데 그때 딱 레바님 왔어요.
어.
갑자기 사진 찍으려고 했는데 마루에몽님이 뭐 레바님! 뛰어가는 거예요 갑자기.
<laughs>
사진도 안 찍었는데 둘이.
아, 맞다. 그때 그거 두리번두리번 찾다가 그러다가 어 득털님이랑 같이 찍으려고 했을 때 그때였다.
그래가지고 내가 놀래가지고 뭐야 했는데 갑자기 위에서
맞다.
뭔가 내려와.
헷갈렸었는데. 맞아 맞아. 깜빡했어.
딱 레바님.
그러다가 어 득털이랑 이제 사진 찍으려고 하다가 찍으려고 하다가 레바님 있어가지고 맞아 두리번거리고 레바님 찾고 막 그러다 그랬어.
레바님이 갑자기 와가지고 갑자기 달려들더라고.
깜빡했다.
마루에몽님 사진 찍으려다가 갑자기 튀어나왔어요. 예. 그래가지고 내가 정신 차리고 빨리 사진부터 찍어가지고 예.
마루에몽님 정신 차리고 빨리 사진 찍어요. 그래가지고 같이 사진 찍고.
어, 찍고 모였어. 찍고 모였어.
그리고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마루에몽님이 저희를 덮쳤어요.
형 빨리 트파티 봉춤 춘거부터 옷 벗고 재현해봐.
음.
와, 레바님 하면서 갑자기 튀어나오더라고요.
<laughs> 목소리 근데 제가 근데 개복치님이 낸던 그 마루에몽 그 목소리랑 똑같아.
그래서 무서워서 일단 도망갔는데.
어차피 까발라질 것 같은데? 기획한데. 야, 이거 진짜 웃긴 게 있거든? 그러니까 내가 잠깐 이제 투보랑 애들이랑 트파에서 떨어졌었단 말이야. 이제 내가 혼자 해가지고 그러다가 막 이제 뭐, 어, 뭐 어디 프로게임 팀이에요 뭐 하면서 막, 어, 막 그러면서 막 명함 받고 뭐 그런 식으로 혼자 떨어, 딱 혼자 다니까 막 갑자기 막 사람분들 이제 막 명함 주고 막 그런 식으로 했었단 말이야, 이제.
머리카락이랑 침을 묻혀야 가격이 오르지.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어, 야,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뭐 이러면서 인사하고 다녔어. 명함은 또 받고 뭐 이러면서 뭐 기자분이나 뭐 이런 분들도 있었고 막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웃긴 거는 그러다가 막 근데 클럽 안쪽이니까 시끄럽고 내가 원래 귀가 좀 안 좋아서 귀 잘 안 들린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했는데 막, 막 게임 그거 뭐 그냥 뭐 자기 뭐 어디 게임사 뭐 게임 회사인데 뭐 이러면서 신작 게임 나오거나 아니면은 뭐 그냥 게임 뭐 나오거나 뭐 이러면 뭐 게임 아니면 해주실 수 있냐 이런 식인 건데 이런 식으로 얘기하셨어. 근데 문제는 김희짱이 내가 맨날 오케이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하니까 다 예스맨 하니까 다 받지 말라고 막 자기한테 최소한 물어보라고, 자기 없으면은 그냥 일단은 생각해 보거나 아니면 자기 취향 안, 내, 어, 제 취향이면은 하고 뭐 안, 일단은 뭐 그냥 애매하게 말하라고 해가지고 내가 어, 일단은 게임 나오는 거 보고 제 취향이면 하고 뭐 아니면 아니거나 제 취향 아니거나 좀 별로면 안 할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했단 말이야. 그분이 이제 뭐 그러면은 연락처 받아갈 수 있냐 해서 일단 번호 드리고 명함 받고 일단은 나도 빠이빠이 했단 말이야, 급하게. 아, 근데 불행 중 다행인 거는 대표분이 나한테 얘기한 게 아니라 마케팅 쪽 팀장분이셨다 이 말이었어. 불행 중 다행인 건 여기였단 거야. 야, 나도 조, 존나 그때 막 진짜 잠 못 자고 계속 막 그래서 김희자 야 씨 좆다 야 나 어떡하냐 나 이 씨 내가 지금 뭐 한 거냐면서 시간을 되돌리고 싶다 야 이러면서 막 했는데, 야 그래서 야 종아리 거들까? <laughs> 맨날 조조 어릴 때부터 잘못했습니다. 지금이라도 마케팅 팀장님 잘못했습니다.
일단 종아리 걷자.
제가 감히 그 걷어차서 어 제 주제 모르고 감히 걷어차서 죄송합니다. 지금이라도 지금이라도 언제든 주신다면 야 받겠습니다. 저, 저 김희장 새끼가 저거 함부로 예스맨 하지 말래서 저 새끼 때문이에요. 저 새끼 때문이에요. 저 새끼 때문이에요.
웬 했어.
말해먹지. 잘못했습니다. 지금이라도 일 주면 언제든 하겠습니다. 제발 일정 주세요. <laughs> 언제든 숙제 거, 거기 거기 소프트 거는 언제든 환영이니까 언제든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와 숨만 쉬었는데 삼 개월 기념일이네.
제발.
종아리 많이 아플텐데 힘내요.
그리고 그거 있잖아. 우리 드라마 같은 거 봤을 때, 어, 나 이렇게 대한 년은 네가 처음이야. 이런, 어, 막 이런 스토리도 있으니까 막, 헉!
감히 우리 회사를 이렇게 본다고? 씨발년이? 이러면서 막 이렇게 대한 년은 네가 처음이야 이럴 수도 있어.
지금부터 유비소프트 게임 구경하고 와. 정말 재밌어 보인다. 를 하루 세 번씩 하자.
야, 오늘, 야, 오늘부터 방송 시작할 때부터 그렇게 시작할까? 그러면 주지 않을까? 야, 처음부터 밴이야, 아니야. 에이, 설마.
간만에 몽형 방송 다 왔더니 필수품 유비소프트도 걷어차는 먹이업이구나. 무슨 게임인지 어느 게임사인지 물어보는 거 정도는 실례도 아닌데.
근데 그때 뭐 이제 안에서 클럽, 클럽에서 한 거다 보니까 소리 원래 귀도 잘 안 들려서 제대로 못.